자, 이백십삼 번 문제 봅시다. 자, 이와 삼 사이에 있는 수. 자, 그러면 이와 x는 삼 사이에 있을 거야. 근데 얘들이 전부 근호 안에 있으니까 얘를 근호 안으로 집어넣자. 얘가 근호 안으로 들어가면 이의 제곱으로 들어가겠죠. 그럼 사 될 거야. 얘는 그냥 놔둡시다. 얘는 얼마 되죠? 루트 얼마 됩니까? 구 되겠습니까? 그러면 일단 근호가 다 있는 상황이니까 근호가 있다 치면 이 근호 안에 있는 이 값 있지. 이 값은 뭐가 되는 거야? 사보다는 커야 되고, 어휴, 왜 이리 두꺼워. 어, 사보다는 커야 되고 구보다는 작아야 될 거야. 이해 갔어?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수는 예를 들면 뭐 루트 사 점 일 이런 것도 될 것이고, 또 예를 들면 크게는 뭐가 될 수 있을까? 루트 뭐 팔 점 구 이런 애들도 될 거라는 거. 이해 갔어요? 그러니까 요 안에 있는 게 뭐다? 사와 구, 사보다는 크고 구보다 작아야 돼. 얘 안 될 거야. 얘 되지. 사보다 크고 구보다 작죠? 얘 안 될 거야. 사보다 작잖아. 얘 사보다 크고 구보다 작죠? 가능할 거야. 얘는 친구들아 쫄지 말고 어떻게 하냐면 안에 거를 소수로 나타내버려. 칠 점 오잖아. 그럼 가능하지. 사보다 크고 구보다 작으니까. 얘는 얼마야? 해보면 삼 점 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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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지. 사보다 작잖아. 너 아니야. 얘는 어떻게 됩니까? 오, 육, 육에 삼십육. 육 점 블라 블라 되죠. 그러면 사보다 크고 구보다 작으니까 얘도 가능할 거야. 이해 갔습니까? 하는 방법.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, 네 개. 이 번이 답이 되겠죠.